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유닛 열세 번째 컴퓨터 소프트웨어고요. 이번 부분은 좀 가볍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최근에 이렇게 많이 출제가 되지도 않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던 용어들도 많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어, 가볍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오늘 첫 번째 강의인데 제가 느끼기에 제 귀가 약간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 오늘 목소리는 약간 나긋나긋하고 약간 느끼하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느끼하죠? 네. 자, 우선은 이번 시간에 봐야 될 거는 에, 소프트웨어 중에 이제 패치 프로그램이라는 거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뭐 shareware나 이런 데모 버전은 봤는데, 어, 뭐 패치 프로그램이나 freeware, 상용 소프트웨어 이런 구분은 아직 보지 않은 것 같아서 한번 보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객체지향 언어 중에 대표적인 자바에 대한 거, 그리고 그 객체지향 언어의 구성 요소 등, 그 다음에 뭐 예전에는 많이 그 저 공부할 때 <laughs> 이십, 삼십 년 전에 정말 많이 나왔던 컴파일러와 인터프리터 구분하는 거, 최근에는 거의 출제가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래도 또 한번 봐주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번에는 이제 소프트웨어예요. 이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거는 프로그램이죠. 음, 운영체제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강의 보는 프로그램도 있고 웹브라우저도 소프트웨어고, 뭐 하여간에 이제 하드웨어, 컴퓨터 장치 만질 수 있는 거 외에는 다 소프트웨어다 이렇게 보시면은 간단하게 구분이 될 것 같고, 뭐 사용권에 따른 소프트웨어 분류는 앞에 한번 봤어요. 그러면 상용 소프트웨어하고 공개 소프트웨어는 딱 보면 아시겠죠? 아, 정식으로 돈 내고 사야 되는 거, 어, 윈도우즈나 엠에스 오피스 같은 애들 얘기 되겠고요. 공개 소프트웨어는 뭐 많지요. 공개 소프트웨어는 뭐 대표적인 게 뭐 알약, 뭐 알집. <laughs> 저는 이스트소프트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개발자 예전부터 이제 개발하시던 분은 이스트소프트 그 사장님이 <laughs> 사장님하고 감정이 안 좋은지 좀 안 좋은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어, 저는 잘 쓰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패치 버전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업데이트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자동차 보면 리콜 하잖아요. 네, 그것하고 비슷하게, 에, 소프트웨어는 요즘엔 뭐 인터넷으로 연결돼서 바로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아, 굉장히 좋죠. 어, adware는 ad 뭐예요? 이거 광고. 음, 광고 보는 대가로 프로그램 사용하는 거. 대부분의 여러분들 안드로이드 앱에 거의 다 그렇죠. 그 위에 배너 딱딱 뜨고, 그지? 어, 프로그램 종료하면, 앱 종료하면은 왜 광고 영상 뜨고 막 이런 거, 이게 이제 adware가 됩니다. 다음에 이제 shareware는 앞에서 봤었죠. 그러니까, 음, 우선은 이제 배포는 하는데, 이제 무료로 배포는 하는데 일정 기간이 지나거나 뭐 내가 더 프로 버전을 써보고 싶다 하면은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거고, 어, 데모 버전 같은 경우에는 뭐 영화의 그 뭐라 그러죠? 영화 예고편, 아, 그 프로그램의 예고편 정도 되는, 에, 시제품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얘도 홍보용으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납품업체에, 아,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이제 잔금 받기 전에 주기도 합니다.
아, 베타 버전하고 알타, 알파 버전도 앞에서 봤듯이 우리 알파 버전은 개발사 내부에서 다른 팀에서 해요. 이게 개발자가 테스트하는 게 아니고 다른 팀에서 써봐서 이제 오류를 잡는 거고, 베타는 실사용자들에게 배포를 하고, 어, 테스트할 때 사용하는 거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중 컴퓨터 소프트웨어에 관한, 아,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쭉 다 뭐 앞에서 다 읽었던 거고요. 이 패치 프로그램은 기능을 알리기 위해 기간이나 기능에 제한을 두어 무료로 배포하는 거다 그랬는데 뭐 쉐어웨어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그쵸? 아, 나머지들은 한번 읽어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유틸리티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이제 유틸리티는 유용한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유용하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애들을 유틸리티라고 하고요. 뭐 우선 첫 번째 이제 압축 프로그램인데, 요즘엔 이런 내용은 시험 문제 나오지 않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운영체제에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고요. 여러분들은 많이 아시는 <laughs> 그지 알집이나 밤토리도 요즘엔 개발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어, WinRAR은 이게 러시아산인데, 어, WinZip은 미국산이고요. 그 에이알제이, 그 저는 이제 도스 시절에부터 얘네를 썼기 때문에 에이알제이나 엘에이치에이 정말 많이 썼습니다. 엘에이치에이 이거 압축하는 게 참 그랬었는데, 알에이알이 이제 윈도우즈 삼 점 일 나오면서 얘가 확 떴어요. 이게 지유아이 방식으로 압축을 할 수 있는 <laughs> 유일한 프로그램이었거든요. 러시아의 그 기술력으로. 음. 피케이집, 야, 이거, 이게 아주 역사적인 그런 애들이네요. 어, 뭐 모르셔도 됩니다. 그냥, 아, 압축 프로그램을 우리 압축 유-, 유틸리티라고 하는구나. 디스크 유틸리티는 우리 앞에서 봤던 것처럼 디스크 검사하는 거, 디스크 조각 모음하는 거, 이런 것들 이야기하고, 예전에는 이런 것을 검사하는 것을 노턴 유틸리티라고 그래서 요즘엔 노턴 바이러스밖에 없잖아요. 어, 이 노턴이라고 하는 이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가 사실은 굉장히 컸었어요. 이 노턴 유틸리티 막 나오고 노턴 백신 막 나오고 이럴 때. 근데 이 노턴 유틸리티 이 여기에서 사용하는 게 예전에 하드디스크 배드 섹터 찾아가지고 고치거나 플로피 디스크 배드 섹터 <laughs> 찾아가지고 고치거나 하는 그런 기능을 했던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당시에 인기가 많았는데, 에, 시류에 편승을 못해서, 어, 다른 좀 제품들 좀 만들어야 되는데 잘 못했죠. 여러분들 좀 관, 컴퓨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컴퓨터 복원하는 이제 고스트 프로그램이라는 것도 얘네가 인수를 해가지고, 원래 고스트는 따로 있었는데 뭐 인수를 해가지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바이러스만 <laughs> 어, 노턴 안티바이러스만 하는 것 같아요. 어, 대표적인 그 벤처기업이었는데, 자, 기타 유틸리티들 있습니다. 그냥 참고적으로 상식적으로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바이러스에 관한 부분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바이러스 감염 경로는 이제 다다음 시간에 우리가 또 살펴보게 되긴 하는데, 이제 바이러스도 일종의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어, 이쪽에서 한번 볼게요. 어, 컴퓨터의 정상적인 작동을 방해해서 운영체제나 저장된 데이터에 손상을 입히는 보안 위협. 요즘에 여러분들 한참 이슈 됐던 이제 랜섬웨어 같은 경우도 여기에 해당하죠. 그 뭐 저희 누님이 그 화성시청에서 이게 봉사활동하는 거에 그 우두머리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문서를 작성하는데 어젯밤에 <laughs> 연락이 왔어요. 야, 나 내일 이거, 어? 봉사활동 보고해야 되는데 파일이 네, 랜섬웨어에 걸려서 안 열린대요. 그래서 어, 일 년 동안 작업 열심히 해놨는데, 봉사하면서 해놨는데 이렇게 됐다고 얘기하더라고요. 항상, 항상 백업을 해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파일은 랜섬웨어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다운로드한 파일이나 외부에서 가져온 파일은 반드시 바이러스 검사를 시행한 후 사용한다. 그 다음에 전자우편을 통한 감염될 수 있으므로 발신자가 어, 불분명한 전자우편은 열어보지 않고 삭제한다. 중요한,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 정기적으로 백업해야 되고 바이러스 예방 프로그램을 상주. 야, 이거는 너무 옛날 얘기다. 이건 도스 시절에 램 상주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었어요. 어, 이건 이제 지울게요. 이거 너무 옛날 얘기라서. 도스, 이게 컴활이 도스 시절부터 <laughs> 이게 시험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옛날 자료가 들어있네요. 아, 램 상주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윈도우즈 실행되면 이 윈도우즈가 램에 들어간다 했잖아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백신을 실행하고 있으면, 어, 주기억장치에 계속 실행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야 감시를 하고 있다가 누군가가 잘못된 정보가 들어오면 얘를 캐치해가지고, 아, 치료를 한다든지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백신 프로그램의 업데이트 통해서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겠고요. 백신 프로그램에는 브이쓰리 대표적이죠. 노턴 안티바이러스 알약, 뭐 아바스트나 아비라, 요즘엔 또 백신 만드는 다른 회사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컴퓨터 학원이라는 데를 갔어요. 어, 지금 생각하면 뭐 개발했던 분 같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항상 그 벽보에 브이쓰리 있죠. 여러분들 안철수, 요즘에는 <laughs> 안철수 하면 안철수 사장님 이렇게 예-, 얘기할 수 없죠. 이제 정치인이 되시다 보니까. 은퇴하셨나요? 정치 안 하시나? 그때 당시에는 이분이 박사과정이었거든요. 박사과정에 브이쓰리를 막 개발을 해가지고 릴리즈를 했어요. 근데 그 정보를 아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거든요. 당시엔 피씨통신도 많지 않았고, 뭐 극소수들만 피씨통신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희 원장님은 당시에 피씨통신을 하셨었나 봐요. 항상 뭐 브이쓰리 이제 릴리즈 되면 이게 피씨통신에 올려줬거든요. 우리 안철수, 안철수 박사라고 해야 돼. 저희 땐 박사라고 했거든요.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 가지로. 어. 근데 아직도 뭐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강한 애가 되겠고, 뭐 알약 같은 경우는 여기에 지금 아바스트라고 하는 바이러스 회사하고 또 하나가 있는데 그 회사의 엔진을 갖다 얹은 게 이제 알약이에요. 이제 아비라나 아바스트가 아마 저기 유럽 쪽, 어, 회사에서 나온 걸 거예요. 그리고 뭐 그런 것까지는 몰라도 되겠죠. 그래서 이런 백신 프로그램들이 있다라는 거. 브이쓰리를 보니까 괜히 추억에 빠지네요. 그리고 안, 안철수 형님이라고 얘기했었는데 <laughs> 철수 형 그랬는데 어느 날 정치한다고 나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자, 다음 중 바이러스의 예방과 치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다운로드한 파일이나 외부에서 가져온 파일은 반드시 바이러스 검사하고, 어, 한번 음, 실행해야 되겠죠. 네트워크를 통해서 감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공유 폴더의 속성을 <laughs> 숨김으로 한다는데, 공유 폴더를 만드는 이유가 뭐예요? 누군가가 거기 우리 그러니까 공동 작업을 하기 위한 거잖아요. 근데 이거 숨겨버리면 <laughs> 어떻게 알아 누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야, 구데기 무서워서 된장을 못 담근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전자우편을 통해 감염될 수 있으니까 이런 애들 우리 앞에서 봤던 내용들이고요.
또 다음으로 내려가서 주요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가 나오는데요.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사용하는 운영체제나 아니면 응용 소프트웨어, 앱 이런 걸 개발할 때 사용하는 도구를 우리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대표적인 게 이제 자바나 C plus plus 이런 거, C 샵 이런 것들이죠. 어, 요즘에 안드로이드는 이 자바로 개발을 하나요? C로 하나요? 뭐 제가 그쪽에 관심이 많지 않아서. 그래서 이게 프로그래밍 언어가 달라요. 그래서 안드로이드용 개발, 앱 개발할 때는 어, 자바, 그 다음에 아이폰 사용할 때는 C 샵, 뭐 이렇게 되나요? 네, 전문가분들이 있으시니까 그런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얘는 이제 객체 지향 언어라고 하는데, 이제 객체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어떤 성질을 가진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버튼, 확인 버튼, 요게 하나가 객체인 거예요. 그리고 그림 하나가 객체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카카오톡을 한다 그러면 카카오톡에 보면은 메시지를 주고받는 기능, 기능이 있죠. 그것도 하나의 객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모티콘도 하나씩 보내잖아요. 이것도 하나의 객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는 거고, 또 이제 추상화, 상속성, 다형성과 같은 특징을 갖는다. 근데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명칭만 알고 계세요. 추상화, 상속성, 다형성 이런 것들. 네트워크 환경에서 분산 작업이 가능하도록 설계됐다 그랬고, 운영체제 및 하드웨어의 독립적이고 이식성이 강하대요. 특정 컴퓨터의 구조에 강, 어, 상관없이 가상 바이트 머신, 그래서 얘가 제이브이엠이라고 하는 자바 virtual machine을 이용하므로 플랫폼이 독립, 어, 독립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저기다 막 쓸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앞에 시간에 보면은 뭐 윈도우즈 서버에서는 에이에스피, 피에이치피 쓰지만 리눅스 서버에서는 피에이치피만 쓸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어떤 그 하드웨어 장치나 운영체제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언어의 제한이 있는데, 이 자바 같은 경우에는 제이브이엠을 이용을 해서 아, 이런 것을 좀 극복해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외 어, 이 프로그램들이에요. 그래서 C, 예, 제일 먼저 나왔다고 하기는 그렇고, 어, 하여간에 이 프로그래밍 언어의 대표적 주자, 어, 대표 주자가 이제 C가 되죠. 얘네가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뭐 C plus plus, C 샵, 뭐 요즘에 다른 것도 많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온 거고요. C는요, 유닉스 운영체제 제작을 위해서 개발이 됐대요. 그러니까 유닉스라고 하는 것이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개발이 됐으니까 굉장히 오래된 거죠. 그죠? 자, C plus plus은 C 언어에다 객체지향 언어를 올려놓은 거죠. 요즘에 뭐 파이썬이라고 하는 것도 있죠. 파이썬. 이게 너무 이슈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하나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다. 파이썬. 이게 원래 이제 개발보다는 굉장히 그 단순한 어, 언어 구조를 갖는데요. 저도 이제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에, 좀 쉽게, 초보자들도 쉽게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파이썬. 요즘에 뭐 초등학생들도 파이썬 <laughs> 공부한다던데. 자, 베이직. 야, 제가 그 컴퓨터학원 다닐 때 쓰던 이제 지더블유 베이직. 이걸로 이제 간단하게 우리 쉬운 문법 구조를 갖고, 얘는 인터프리터 언어예요. 한 줄씩 한 줄씩 합니다. 그래서 이때 되게 신기했던 게 어, 당시에는 이제 사운드 카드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음악이 안 나오고요. 띡띡띡띡띡띡 이런 것만 나왔었거든요. 이걸로 이 베이직 언어로 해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그 학원에서 코팅해가, 코딩해서 학교 종이를 아마 만들었던 것 같아요. 코딩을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띠띠띠띠띠띠띠 이렇게 음이, 음만 있었어요. 그래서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초보자들이 많이 쓰던 거였고, 어, 제가, 어, 컴퓨터가 이제 팔공팔팔 엑스티 세대거든요. 엑스티 나오, 한참 나올 때 제가 중학교 일 학년, 어, 초등학교 이랬고, 제가 중학교 들어가니까요. 중학교 컴퓨터실이 처음, <laughs> 처음 생겼는데, 그때는 그 엠에스엑스라고 하는 옛날 구형이요. 팔공팔팔도 아니고 게임팩. 옛날 여러분들 게임보이라는 거 아시나요? 게임보이? 모를 거야. 그치? 사십 대 아니면은 게임보이 모르죠. 게임보이. 어, 게임보이 같이 생긴 그런 컴퓨터가 있었어요. 거기에 기본 딱 키면 베이직이 딱 실행됐었습니다. 자, 리스프는 얘는요, 인공지능 분야에 사용된다. 이게 간단하게 그냥 기억만 하고 계십시오. 자, 그래서 인공지능 언어에는 리스프, 프로골, 스노볼 같은 애들이 있고요. 구조적인 언어에는 파스칼, 아다 이런 애들이 있고, 객체지향 언어에는 자바나 씨 플러스 플러스, 스몰토크 이런 애가 있고요. 비주얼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비주얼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앱 개발할 때 화면 구성이나 이런 거에 버튼 같은 거를 직접 마우스로 옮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워포인트나 포토샵처럼 그림 그리면서 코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이제 비주얼 프로그래밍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제 일 급 실기니까요. 이제 나중에 실기 가면은 이걸 쓰게 될 거예요. 비주얼 베이직을 쓰게 됩니다. 이게 비주얼 C, C 플러스 플러스, 델파이, 파워빌더. 야, 이게 언제 파워빌더고 델파이냐, 이게. 아, 요즘엔 안 씁니다. 너무 오래돼가지고. 자, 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간단히 정리할게요. 자, 자바 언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보니까 객체지향 언어로서 추상, 상속, 다형성과 같은 특징을 갖는다. 이게 사실은 이제 정보 처리 쪽으로 가면은 어, 정보 처리나 사무자동화 쪽으로 가면은 얘네들이 각각 추상화가 뭔고 사-, 상속성이 뭔지, 예, 다형성이 뭔지를 이제 물어보는데, 아, 컴활에서까지는 그렇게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인터프리터를 이용한 프로그래밍 언어로 특히 인공지능 분야에 사용되고 있다 그랬는데, 얘는 리스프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이 인터프리터에 대한 내용은 뒤에 나오기 때문에 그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자, 네트워크 환경에서 분산 작업, 특정 컴퓨터 구조와 관-, 관련 없이 가상 바이트 머신을 이용한다. 자바 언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객체 지향이고 플랫폼이 종속적이지 않다 그랬죠. 가상 머신을 이용을 해서. 음. 자, 객체 지향 언어예요. 자, 데이터와 데이터를 처리하는 함수를 객체로 묶어가지고 문제를 해결한대요. 그래서 상속, 캡슐화, 추상화, 다형성 이런 것들을 지원한다. 자, 캡슐화라고 하는 거는 데이터와 method라고 하는데, 데이터는 자료고요. 얘네를 연산하거나 처리하는 걸 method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데이터와 method를 묶어주는 것을 캡슐화라고 해요. 단위로 묶어놓기 때문에 우리가 활용하기가 굉장히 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객체지향 언어가, 어, 좋은 거죠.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 놓는 거죠. 어떤 모듈을, 어떤 기능의 모듈을 만들어 놓고 다른 프로그램에서 걔를 갖다가 쓰는 거예요. 그냥. 그냥 갖다 그냥 갖다 쓰면은 굉장히 쉽게 코딩이 가능하고, 그리고 또 유지보수도 편하고, 어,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에 이번에는 추상화인데, 추상화는요, 아, 한번 읽어보세요. 객체의 불필요한 부분은 숨기고 객체 속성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만. 이게 추상화 이렇게 얘기하니까 추상, 추상화 이렇게 하면은 무슨 뭐 그림 같은 느낌 되잖아요. 추상적으로 뭔가 이런 의미인데 그게 아니라 abstraction이라는 게 이제 요약하다라는 의미예요. 아니 왜 이 추상화가 뭐냐고 이게. 이런 거 좀 바꾸자고. abstraction으로 기억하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요약화 이렇게. 다음에 이제 상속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아, 클래스로 이렇게 뭐, 클래스란다. 개체로 묶어놓게 되면 얘네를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 하위 클래스에 음, 넘겨서 얘네를 또 쓸 수가 있어요. 계속 이제 물려줄 수 있는 예, 그런 것을 이제 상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스템의 확장성이 높고 정보 은폐가 용이하다. 현실 세계의 현상을 컴퓨터에서 객체로 이렇게 해가지고 컴퓨터를 자연스러운 형태로 사용하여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언어다. 절차적 언어에 비해 특히 유지 보수성이나 재사용성이 좋다 그랬어요. 절차적 언어가 이제 인터프리터거든요. 종류엔 이런 애들이 있다. 간단히 문제만 봅니다. 다음 중 컴퓨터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객체지향 언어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데이터와 그 데이터를 처리하는 함수를 묶어서 하나로 문제를 묶어서 해결한다. 상속, 캡슐화, 추상화, 다형성을 지원한다. 확장성 높고 은폐가 용이하다. 대표적으로는 베이직, 파스칼, C 언어 등은 아, 얘네들은 이제 베이직은 인터프리터, 얘네 두 가지는 컴파일러 언어거든요. 이게 전혀 상관이 없죠. 음. 자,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와 관련해서 객체지향 언어에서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은닉화, 캡슐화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어, encapsulation 영어로 기억하세요. 상속, 그 다음에 추상화, 자, 데이터 abstraction. 이 abstraction이라는 게 이게 뭐 추상화 여기도 이렇게 어, 이야기가 나오는데 관념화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쉽게 요약 추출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객체지향 언어의 기본 구성 요소예요. 우선은 객체예요. 객체. 객체는요, 데이터와 method로 구성이 된다. 그래서 데이터는 객체가 가지고 있는 정보로 속성이라고도 하고, method는 객체가 가지고 있는 연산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거 정도는 알고 있으면 좋겠다. 그죠? 객체 오브젝트라고 하는 거는 데이터하고 method를 어, 묶어 놓은 거다. 데이터만이 아닌 거예요. 다음에 클래스는요, 이제 하나 이상의 유사한 객체들을 묶어서 하나의 공통된 특성으로 묶는 거예요. 클래스 한 반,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됐죠? 어, 객체 내부의 데이터 구조의 형뿐만 아니라 사용되는 함수까지 정의한 것이고, 메시지는 이 객체들 간에 서로 주고받는 어떤 통신 수단 있죠? 음, 요런 걸 우리가 메시지라고 이야기를 해요. 메시지, 문자, 문제 간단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컴퓨터 언어와 관련해서 객체지향 언어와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객체 내부의 데이터 구조의 데이터형뿐만 아니라, 이거 맞네요. 읽어봤던 거고, 야, 이것도 맞고요. 객체는 goto문을 <laughs> 이용을 해서 순서, 선택, 반복 세 가지 물리적 구조에 프로그램 된다는데 goto문은 거의 쓰잖아요. 이게 분기문이거든요. 막 코딩하다가 야, 어디로 뛰어넘어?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얘네 이제 구조적 언어에 대해서 나올 때 구조적 언어로 사용하면 안 되는 것, 구조적 언어가 지향해서는 되지 않는 것에 대해 보기에 나오는 애인데 이건 그냥 말이 안 되는 내용이죠. 나머지는 뭐 아, 앞에서 다 봤던 내용이고요. 잠깐 얘기했던 이제 컴파일러와 인터프리터에 대한 내용인데요. 그냥 쉽게 간단하게만 정리할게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가 뭐 어, 워드 프로세서나 컴활 이 급 정도에는 좀 출제가 되는 편인데 이거 컴활 일 급에는 거의 출제가 안 되고 있어서 그냥 간단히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컴파일러라고 하는 거는 이제 편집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죠. 여러분들 책을 내려면 어때요? 편집자가 저자가 있고요. 저자가 있고 걔를 편집하죠. 깔끔하게 편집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출판을 하게 됩니다. 맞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 출판된 교재 같은 경우, 교재나 책 같은 경우는 문법적으로도 좀 완벽하고 좀 틀이 잡혀있는 정제가 된 그런 상태가 되겠어요. 근데 이제 인터프리터는 그렇지 않고요. 얘네는 그냥 나오는 대로 그냥 예? 나오는 대로 한 행씩 한 행씩 비교를 해요. 실행을 합니다. 실행을 하기 때문에 어, 약간 좀 구조적으로 좀 구조화가 떨어지게 되죠. 근데 이제 가장 큰 거는 컴파일러는 이 편집자라고 하는 이 목적 프로그램을 생성을 해요. 근데 이제 인터프리터라고 하는 애는 편집하지 않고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실행해 버리기 때문에 이 목적 프로그램 생성하지가 않습니다. 아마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 컴파일러는 목적 프로그램 생성, 인터프리터는 목적 프로, 뭐, 목적 프로그램 생성 안함. 요것만 기억하고 계시면은 됩니다. 나중에 좀 더 이제 관심이 있어가지고 정보 처리 쪽으로 가시면은 어, 얘네의 구체적인 차이점까지 보는데 이거 뭐 시험에 많이 나오지도 않는데 <laughs> 이거 설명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인터프리터는요, 한 줄씩 읽어들여서 실행을 해요. 명령 단위별로 즉시 실행을 해요. 대표적인 게 이제 베이직이에요. 그래서 한행 한행 실행하다 보니까 오류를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 이 컴파일러는 이 컴파일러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얘를 디버깅을 한 다음에 이걸 뭐 목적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단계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오류를 체크하려면 컴파일러 한 다음에 거기서 오류 나는 거 체크해서 다시 와서 해야 돼요. 근데 이 베이직 같은 이 인터프리터는 실행 그냥 에프 사 누르면 실행이 됐어요. 그래서 에프 사 딱 누르면 실행 딱 되면 거기서 오류가 딱딱 체크가 됩니다. 얘는 목적 프로그램 생성하지 않는다. 뭐 이 정도만 간단하게 기억하시고, 우리 대표적으로 이제 C나 자바 이런 친구들은 다 컴파일러 언어예요. 어, 구조적 언어들이고, 얘네는 이제 다 이제 베이직 리스프는 인터프리터 언어가 되는 거죠. 야, 이거 때쯤 태어나신 분들이 지금 시험 볼 수도 있어. <laughs> 그지? 이 기출 문제가 나왔을 때 좀 태어나서, 그쵸? 이거, 이거 그러네. 충분히 가능하네요. 자, 다음 중 컴퓨터, 야, 그런 생각 드는 거지. 이제 공오 년생은 어, 이거 나랑 동갑이네. <laughs> 이렇게 되는, 음, 그런 문제들입니다. 다음 중 컴퓨터에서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컴파일러와 인터프리터 언어의 차이점으로 옳은 것은, 자, 컴파일러 언어는 전체 번역 과정을 따로 거치지 않고 프로그램의 각 명령문을 행 단위로 번역한다. 이거 잘못 설명됐네요. 그쵸? 인터프리터 언어는, 음, 목적 프로그램과 실행형 프로그램을 생성을 해요? 아, 아니죠. 생성 안 한다 했죠? 컴파일러와 비교하여 인터프리터는 대화식 처리가 가능하다 그랬는데, 인터프리터 언어가 대화식 처리가 가능한 거죠. 왜? 한 행씩 비교해서 실행을 하니까요. 됐죠? 음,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컴파일러 언어는 인터프리터 언어 비교해 일반적으로 속도가 느리다 그랬는데, 자, 그래서 얘네를 뭐 일반적으로 얘가 속도가 느리다 그랬는데 어떻게 봐야 되냐면 얘를 번역한다고 하죠. 그냥 번역하는 단계, 즉 컴파일하는 단계가 있기 때문에 컴파일러 언어로 만들어진 애는 실행까지의, 예, 실행하는 데까지, 실행 전까지의 길이가 얘가 이제 컴파일러가 길어요. 컴파일러는 느립니다. 근데 인터프리터 같은 경우는 어때요? 빠르게 되겠죠. 왜 한 행식, 행식하니까 그냥 바로바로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빨라요. 그런데 얘를 이제 다 만들었어요. 실행 파일로 만들어 가지고 얘가 이제 exe 파일이 된 거예요. exe 파일이 이제 실행 파일이니까 이 상태에서는 어떠냐면 이 컴파일러는 우리가 편집자가 얘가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오타가 있는지 없는지, 문법적으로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다 체크한다 그랬죠. 그렇다 보니까 번역하는 데까지의 시간이 걸리지만 이미 만들어진 애는 술술 잘 읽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실행이 빠릅니다. 실행 단계로 보면. 프로그램을 딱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는 걸로 본다면, 그래서 실행한다는 걸로 보면은 여기서는 컴파일러가 빠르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요렇게 되는 건데 이거는 좀 난이도가 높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아, 이렇구나 그냥 보시면 돼요. 뭐 시험에 안 나오는데 컴파일러, 어셈블러 등의 기계어로 번역된 상태의 프로그램을 목적 프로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기계어는 아, 즉 사람이 만든 코딩을 하잖아요. 뭐 if, goto 막 이런 걸로 써서 만들고 나서 기계가 알아들어야 될 거 아니야, 컴퓨터가. 그래서 이렇게 한 거를 목적 프로그램이라고 한다. 그 이야기했죠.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패치 버전은 이미 조작해서 배포된 프로그램을 오류 수정할 때 쓴다. 자바는 객체지향 언어로 추상, 상속, 다양성과 같은 특징을 갖고 네트워크에서 사용되고 운영체제 하드웨어 독립적이고 이식성이 강하다 그랬어요. 우선은 객체지향 언어의 기본 구조, 객체, 클래스, method. 컴파일러는 목적 프로그램 생성, 인터프리터는 목적 프로그램 생성 안함, 횡단이 번역. 이렇게 간단히 키워드별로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